안녕하세요. 썬TV입니다. 오늘은 코로나 이후 처음으로 국내 여행으로 군산에 갔습니다. 맛있는 해산물 전라도 음식이 먹고 싶어 인터넷을 찾다가 최고일식이라는 곳에 갔습니다. 일단 룸이 가능해서 예약했습니다. 들어가자마자 첫 번째 방이어서 좋았어요. 샐러드와 기본 야채가 세팅되어 있었습니다. 처음에 삭힌 홍어 무침과 전복죽 그리고 연한 미소 스프가 같이 나왔어요. 미소 스프는 금방 식어서 먹기가 안 좋았습니다. 적당히 잘 삭힌 홍어 무침이 참 맛있었어요. 다음은 서대구이입니다. 전라도에서 많이 먹는지 가는 음식점마다 한 마리씩 구워 나왔어요. 반 건조한 서대구이가 심심하게 간이 되어 담백했어요. 이건 안 먹어본 연어 지느러미 조림인데 무놓고 참 맛있게 졸여지고 살코기가 지느러미 부분이라 졸깃하면서 맛있었어요. 광어회도 엔가와라고 지느러미 부분을 기름지고 쫄깃쫄깃한 맛 때문에 저희 가족은 참 좋아합니다. 이 연어 지느러미도 참 맛있더라고요. 와, 바닷가재 회가 나왔어요. 오랜만에 먹어봅니다. 등껍질의 몸살은 회로 발라주었고 뱃살과 다리살은 나중에 찜해서 준다고 합니다. 문어, 멍게, 소라, 전복, 개불, 해삼과 같이 나온 바닷가재 회입니다. 가재회가 참 달고 맛있었어요. 해삼은 꼬들꼬들한 살아있는 해삼이 아니고 요리에 넣는 불린 해삼이라 별로였어요. 본회로는 도미와 방어가 나왔어요. 숙성된 회이고 방어가 더 단맛이 나고 제 입맛에 잘 맞게 졸깃했는데 도미는 초밥에 쓸 정도로 숙성되어 너무 부드러워 제 입맛에는 안 맞았습니다. 배도 불러서 회를 많이 남겼습니다. 참치회가 따로 나왔는데 참치 속살인 아카미, 황새치 뱃살, 대뱃살 이것이 각각 한 점씩 먹게 나왔어요. 김과 감태가 같이 나왔는데 감태 맛이 일품이더라고요. 서울에서 간장게장집에서 먹은 감태는 별로 맛이 없었는데 여기 감태는 파래 김같이 톡 쏘는 맛이 있으면서 참치살과 기름 소금장과 너무 맛이 잘 어울렸어요. 연어 초밥이 나왔는데 초밥에 큰 연어가 감싸고 거기에 캐비어를 얹은 후 감태로 한 번 더 쌌습니다. 캐비어와 감태가 한일 했어요. 맛있게 먹었어요. 메로구이가 나왔어요. 적당한 지방을 함유하고 있기 때문에 쫄깃한 맛이 일품인데 배가 불러서 별로 안 먹더라고요. 물회를 제 가족은 별로 안 좋아하는데 여기는 물회 육수가 참 맛있었어요. 보통 고추장 맛이 많이 나는데 여기는 전혀 그렇지 않고 콩가루 등이 들어가면서 걸쭉하면서 맵지도 않으면서 시원했어요. 맛있는 참치살과 연어살이 푸짐하게 들어갔어요. 바로 바닷가재찜이 나왔습니다. 배가 불러서 집게다리 살만 먹었어요. 적당히 맛있게 잘 쪘습니다. 아직도 삼삼하게 그리운 맛의 음식이 나왔습니다. 바로 철판 해물볶음인데 양념 맛이 일품이었어요. 맵지도 너무 달지도 않게 참 맛있었어요. 해산물도 홍합, 멍게, 해삼, 전복, 새우, 낙지가 푸짐하게 들어간 해물볶음입니다.
새우장과 연어장이 나왔어요. 제철이라 그런지 제법 큼직한 새우장, 짜지 않고 맛있었어요. 다음은 새우와 야채튀김이 나왔는데 비주얼도 별로고 인스턴트 튀김 같은 맛이었습니다. 다음 코스로 차에 말아서 먹는 밥과 김치 그리고 보리굴비라고 해요. 그리고 매운탕은 원하면 준다고 합니다. 배가 불러 너무 많이 남기고 못 먹고 버리는 것이 아까워서 도저히 식사를 더 할 수가 없었어요. 외식에서 처음으로 식사를 중단하고 포장해달라 했어요. 제법 큼직한 보리굴비 한 마리 구워서 포장해 주었습니다. 역시 전라도는 둘이 와도 못 먹어 아까웠는데 3인이 와도 다 못 먹는 늘 억울한 곳입니다. 매실차로 입가심하고 귀한 보리굴비 선물을 들고 나오는 기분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은 군산에 있는 호텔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